튕겼어요.
이거 날파리 같아.
뭐야, 시체 어디야? 시체 어디야?
어디 어디 어디?
어디?
아까 팬엠 그 문 닫혔잖아.
어.
난 거의 시작부터 끝까지 CCTV.
그 엔진룸 벤트 쪽.
그럼 누구지?
이게 날파리 같은 게 뭐냐면은 그 딱대니 그 보셨나?
누구야?
그 날파리 원래부터 거기 있었어요?
아니, 나 그거 못 봤어. 아니, 원래 위에, 뭐지?
날파리인 게 확실한 게
재원이가,
어, 말해봐.
그 날파리가 원래 그 내가 실수인지 모르겠지만 거기 원래 없었는데 벤트 쪽에서 이렇게 내려오는 거야.
나팔이 CCTV 안 잡혔음.
음,
일단 말하자면 재원이가 무기고 쪽에 있었고, 참치가 계속 CC를 보고 있었어.
음,
거기서 나는 리듬 하러 갔고, 이제 철웅이가 리듬 끝나고 나갔었고,
음,
음흠.
그 다음에 갑자기 위에서 날파리가 내려오더라고. 재원아, 혹시 안에 날파리 있었어?
아니요.
그건 날파리인 것 같은데?
그러면 날파리가
아니 이게 확실하지 못한 게.
그러니까 헷갈려 지금.
아 그리고
팬시 아니면 날파리거든.
아니야, 재원이도 아니라고 말할 수 있는 게 날 계속 따라다녔는데 날 안 죽였어.
아니, 있나?
이게 그리고 나 확신 미션 또 있어 의무실에.
음,
난 전기실 두 개 끝내고 이제 쓰레기 버리기
나도 확시 좀 물어봐 줘.
아, 재원이
하러 가려고.
나 참
진짜.
난 전기실 갔다가 바로 그
나 무기고 좀.
난 재원이 형,
CCTV 계속 보고 있었음.
이거 좀 참치 같은데? 아니 참치래 날파리 같은데?
아, 근데 드존이가 뭔지 모르겠네. 드존이 튕겨가지고.
아
나
나는 재원이,
누구 찍어?
무기고 확시
나
나 날파리 찍어?
봐주세요.
난
저
아, 날파리 가자.
재원이,
아 나 그 의무실 스캔 좀 봐주쇼.
나 말고.
나 쓰레기 버리는 거.
날파리 찍었어.
딱대, 딱대 무기고.
무행.
재원
아, 진짜 연속 세 번을 인포가 걸렸네.
와요.
<clears throat> 재원아, 이거 네가 골라라.
이거
참치 아니면 딱대야. 골라.
아니, 내가 지금 무기고에 확시 좀 봐달라니까 왜 아무도 안 와?
그러면 목이 썰릴 것
나
내가 봤을 때
같아가지고 무서워서.
내려가다가 창고도 문 닫혀있어 근데. 뭐냐?
내가 봤을 때 참치는 맞거든.
참
왜냐면은 딱 때리면 진짜야. 진짜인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내가 진짜라는 게 뭐가 진짜라는 거야?
그게 뭔 소리야, 재원아.
아니 진짜로 확시 봐달라는 것 같아.
뭔 소리야?
<laughs>
진짜로 확시 미션 있는 것 같아.
갔다가 목 썰리면 어떡할 거야?
근데 전판에 재원이가 잡은 거잖아?
어.
따지고 보면은 재원이가 신고했고.
아하, 아하, 아하.
그리고 참치는 처음부터 끝까지 CCTV를 보고 있었고 거기 있었다는 거잖아. 재원이랑 같이 참치 있었지.
응, 응?
아니
그러면은
모르겠는데 나
중간에
마지막
CCTV만
뭔 소리야? 재원이랑 나랑 같이 있었는데.
아 재원이랑 오빠랑 같이 있었어?
아니 아니 그게 아니 그 중간에서 확인하고 그 CCTV 방이랑 그 뭐라 해야 되지?
어.
그 무기고 거기 중간에 원자로 중간에서 계속 보고 있던 게 나라서
응, 응, 무기고. 원자로.
참치,
그러면은 마지막에 전판에 신고했을 때 팬시랑 재원이 같이 있었으면 참치밖에 안 남지 않을까?
참치.
나 계속 CCTV 보고 있었는데.
아, 근데 저게 계속 CCTV 보는 게 고도의 전략일지 아니면 진짜 시민일지 모르겠는데?
그러니까 내 말이 아 개 어려운데 누구야?
그러니까 재원이 네가 골라. 딱대 아니면 이거 참치야. 딱대 아니면 참치야. 내가 볼 때.
그 참치 찍고
아 아니 근데 나 지금 궁금한 게 팬시도 아
응? 야, 나 재원이
아 잠깐만
확실히 가 팬시도
썰었을 건 벌써 썰었어, 나는.
아, 나 머리 개 아프네.
재원이 썰을 거면 벌써 썰었어, 나는.
지금
<laughs>
아까 그 썰었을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맞아, 우리 같이 갇혔어.
아니야 그런 거
그때
그러면 참치지.
아, 근데 이거 진짜 인포면
에라이.
아
개소름인데?
아, 진짜 인폰데 나. <laughs>
와.
뭐 맵만 보고 있었다고?
어, 진짜로 CCTV만 계속 보고 있었음.
안 어,
처음부터 끝까지.
거기
<laughs>
일부러.
인포만 두 명이었네.
일부러 신뢰를 얻기 위해 CCTV만 보고 있었다는.
와, 소름 돋네.
아, 진짜.
잠깐만, 전판 퍼블 누구였어?
누구임?
저요, 철웅이요.
아, 오케이, 오케이. 그럼 철은 퍼블 금지.
초롱이, 초롱이.
오케이, 오케이. 초롱초롱.
파리야,
왜요?
왜?
파리야, 너 철웅이 있는데 대놓고 그렇게 벤트 타기냐?
어? 나 안
<laughs> 발이 왜 백무빙 쳐, 무섭게. <laughs> 아,
맨도 안 탔어.
왜?
나 쓰레기
아니, 나
엠파리 잘 봐봐.
버리는 거 확시죠.
아니, 그 파리가 막 그 CCTV실에 가는데 분명히 나는 그
저 갈색
왜, 뭔 일이야?
철웅이랑 둘이 봤단 말이야?
진짜 왜 탔어?
나 CCTV 보고 있어.
아니, 나 말할 시간 좀.
CCTV 방금 도착했는데.
나 화장실 갔다 와서 잊어봤는데?
그 나 말할 시간.
참치야, 너 뭐라고 CCTV 보고 있었다고?
CCTV 누구야?
아니, 나
아니, CCTV 방금 도착했다고.
말하고 있을게. 아니,
내가 CC야.
나,
그러니까
나 CC.
아, 방금 도착했다고.
그 그 얘기를 아니, 나 얘기할 시간. 그 철웅이가 CCTV를 보고 있었어.
아,
그래서 철웅이는 파리가 안 보였을 거란 말이야. 근데 파리가 그 CCTV 방에 가가지고 안 보이는 거야. 나왔을 때 내가 봤어야 되는데 파리가 안 나오는 거야.
근데
아니야, 아니야, 재원아.
아니야,
날파리 나왔었어. 아닌가?
야, 감정 추리야, 뭐야.
나는 그 전기를 고쳤어.
감성주의가 아니라 이제 확실해.
전기를 고치고 관리실 쪽으로
모르겠으면 스킵하고,
난 스킵했어.
가서 식당 쪽으로 갔어. 식당에서 왼쪽으로 가서 CCTV 방금 도착했는데 올렸어.
나 의무실 확시 좀. 철웅 의무실 확시.
나 쓰레기 확시. 딱대 쓰레기 확.
나 의무실.
근데 이거 시체 나오고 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 너무.
그냥 이건 너무 감성추리니까.
근데 죽었네? 아이고.
철웅 의무실 확시요.
아니, 근데 내가
응.
딱대 쓰레기.
재원이가 벤트 타는 걸 봤다고 했어. 이거는 맞아. 벤트를 안 탔어.
야, 이거 재원이 확시 맞아?
재원 철옹 확시, 재원 철옹 확시.
응, 재원이 확실히 맞아.
네.
아, 그래? 아, 나 재원이 하려 했는데.
재원 철옹 확시.
아니, 마지막 재원이 말이 좀 이상했어.
나랑,
아니 그게 아니라 아니야.
날파리 벤트를 안 탔다 했는데 어떻게 본 거지?
재원이랑 철옹이랑 둘 다 그 의문실 스캔했음.
그럼 나 딱대 쓰레기 확시 좀 봐줄래?
오케이, 너, 오케이, 오케이.
음.
재원이 철옹 확시고.
그럼 스킵한다.
아, 스킵했어.
그러면은
참치가 다 봤어.
팬시랑 참치, 드존 이렇게 남았는데.
아야 참치.
팬님일 것 같은데?
참,
아니야, 드존아 감성추리 멈춰.
개애매한.
야 누구야 누구?
드존?
아니, 감성
팬시,
드존
추리가 아니야.
참치, 드존.
아야, 스킵해, 재원아, 그냥.
아,
남은 사람 중에서.
스킵이다.
잠깐만, 그러면 근데 펜시님은 화장실 갔다 왔다고 이거.
나 화장실 갔다 왔는데? <laughs>
그러면 한 명밖에 없다.
아, 잠시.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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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펜시 경크, 펜시 경크, 펜시 경크, 펜시 경크,
이거 참치야, 진짜.
오케이, 역시 팬시 할 줄 알았다.
펜시 경크.
재원이 그거 하고 있었어. 진짜 참치야. 와,
네, 와, 씨.
근데 둘 다 가도 돼. 어차피 인원수 맞아.
진짜 참치라니까. 와, 야, 나 아니면 다음에 나 죽여도 돼.
야, 드존 뭐, 아니, 설마 재원 못 봤음?
진짜 참치야. 진짜 참치라니까.
나 못 봤는데?
설마 재원 못 봤음 저거? 모르지.
재원이 저거 하는 거 내가 보고 있었어.
어, 나 못 봤어.
진짜 참치야. 와,
나
와, 진짜 <laughs> 저거
근데 어차피
드론이 초반
정치형 펜시 에반데.
뭉쳐 다니거나,
어차피
와,
진짜 참치.
어차피 참치 우리 참치 찍고 펜엠도 같이 찍을까?
그, 그러니까 그 다음에 나 죽이면 된다니까. 진짜. 한 번만 믿어봐. 와.
참치야 넌 어떻게 생각해?
우리 뭉쳐 다녀, 일단.
뭐 본인의 생각을
한 명.
아야, 뭉쳐 다니면 오히려 그거 될걸?
아, 뭉쳐 다니지 말고 그냥 바로 눌러서 펜엠 찍어.
빨리, 빨리 해, 재원. 재원, 빨리 해.
빨리 해.
재원, 빨리.
얜 맞아. 어? 어?
어? 펜시, 응? 야!
이겼다.
망했.
와.
벤시님이
아, 근데 이거 날파리가 개 이상하게 했어.
잘했다, 얘들아.
그,
아니,
뭐지?
방해를, 아니, 방해를 너무 이상하게 했어, 쟤.
팬시. 아니, 팬시.
찐막?
왜?
아니, 팬시.
아, 저거 정치형 펜시.
아니, 팬시.
갈 때 가더라도,
찐막?
팬시.
갈등 가더라도 한 명을 데려가겠다는 이 마인드.
어, 데려가야지.
아니, 어디서 따라왔냐면, 하부부터 무기고까지 따라왔다니까?
어.
하부 전기실부터 쭉 무기고까지 따라왔어.
아니, 둘 다 강간하려고 있었어.
와, 찐막 할 거야?
아, 진짜.
찐막 할 거야?
개무섭.
허블 누구였냐?
아줌마 가자.
그래.
찐막.
어디야? 어디야?
뭐야, 어디야?
어디 어디 어디.
더블 킬.
아무 말도 하지 말아봐. 기다려봐.
나 두전이랑 같이 있었어.
아까 관리실 들어온 두 마리 누구야? 드존이?
두전이랑 나랑 같이 있었어.
어디서 왔어?
위에서 아래로.
항해실. 이거
그 맵
위에서 아래로 왔다고?
참치다.
보는데, 맵 보는데.
아, 그니까 어디서 왔냐고 맵 보는 데를.
그러니까 맵 보는 데서 내려와서 그거 미션 깨고 오른쪽으로 다시 크게 돌아서 내려왔는데?
응.
둘이서?
어,
누구 만났어? 그 가는 길에?
예.
거기 드존이가 갔었는데. 아니
뭔 소리야?
일단 그
이게 더블 킬이 났어. 그 통실 그 길에서.
어, 어.
밑에 동선으로 간 사람이 누굴까? 철웅이랑 나, 딱대랑 확시거든?
그걸 철웅이 무슨 낚시였는데?
참치.
그 무기고.
고행성.
아, 오케이.
딱대랑 무기고.
아, 이거 근데 이거 잘못하면은
아, 근데.
아,
이거 한 명 잘못하면 끝남.
학자님이 연기거나 아니면은 진짜로 소리가
아니, 진짜 드존이랑 같이 다녔다니까?
아, 드존이는 확시야.
응.
그래, 그거는 알겠는데. 아, 밑에 라인 탄 사람이 다 참치랑 철웅이 위치 어디야?
그럼,
아니다. 참치 위치 어디야?
참치만 물어보자 이제.
참치 본 사람.
난 식당.
식당?
어? 내가 식당이었는데 무슨 소리죠?
근데 철웅, 아, 잠시만.
내가 식당이었는데
식당 바로 들어갔음. 들어가기 직전이었음.
철웅이랑 딱대랑, 그러니까 갈색, 핑크색이 확시고.
어디로 들어왔어, 참치야? 잠시만, 너 어디로 들어왔어?
일단 팬시 가자.
항해실.
와, 이 감성추리 미쳤네?
너 밑에서 들어왔어,
아, 근데 이거 참치 먼저
성실이라니.
참치야?
가는 게 더 나을 것 같은데.
잠시만, 참치야.
아, 참치 보내.
너 밑에서 들어왔어?
두존이랑 나랑 같이 있었다니까?
참치 보내야 돼, 이거.
참치야, 너 밑에서
아니, 더블
일단.
들어왔어?
킬이라서.
뭐라고?
아, 근데 나 처음부터
두존아?
너 어디서 들어왔어?
진짜 팬님이랑
뭐라고? 아이, 아, 겁나 많네, 사람.
그러니까, 아니, 아, 나 두존이랑 처음부터 같이 있었는데.
잠깐만, 조용히 해, 잠깐만.
아니, 말 좀
와.
참치야, 너 식당
들읍시다.
나 팬님이랑 처음부터 같이 있었어.
쪽에서 어디로 들어왔어?
뭐라고요? 아니, 누가 나한테 뭐라고 하는데?
어디로 들어왔어? 어디로 들어왔어? 참치야.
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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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왼쪽. 아, 오른쪽? 오른쪽.
얘들아, 투표, 투표, 투표해, 투표해, 팬시 투표해, 팬시, 팬시.
빨리 참치, 빨리 참치, 빨리 참치. 빨리 참치.
야!
빨리 참치. 팬님?
아, 아,
오케이.
아, 뭐야?
아니, 이거 팬시랑 트존이라고.
아.
에라이.
야, 두존아.
딱땡님이야, 딱땡, 딱땡, 딱.
너 어디야?
네?
왜 너만 혼자 다녀?
저 통신실 고치고 왔는데요?
지금 나를 몰아갔다는 거지?
야, 딱대랑 초롱이랑 나랑 계속 같이 있었는데?
어, 우리 셋이 같이 썼거든?
예?
그리고 초롱이랑 딱대랑 갈색이랑 핑크색이랑 확시야.
<laughs> 어.
그러니까 지금 빨강이냐 보라냐 둘 중에 하나거든.
확실히 미션 했어요?
와. 난 이거 두존이 같은데?
나랑 초롱이랑 같이 했어.
아, 근데 빨강, 빨강, 진짜. 아, 근데 빨강, 빨강!
근데 참치를 잡은 게 팬시여서 아, 어떻게 되려나.
조졌다.
팬
피해, 피해, 피해.
휴.
아, 근데 팽이 어떻게 더블 킬 했음?
<laughs> 나 참치랑.
아니, 내가
아까 나
참치가 두 명 죽인 건가?
말했잖아.
더블킬하고 하늘색 쪽으로 올라갔어.
팬시 가라고.
아니, 아니, 드존이가 딱대님만 안 몰아갔으면 팬님 찍었어.
맞아. 아니, 왜 갑자기 딱대 몰아간 거야?
아니, 내가 말했잖아.
아니,
근데 드존 진짜로 통신실 가고 나서 바로 식당으로 올라가던데.
팬시라고.
택시 통신실에서 자고 나서.
그조나 같이 있었어야지 뭐 하는 짓이야.
아, 내가 처음에 팬시라고 얘기했잖아.
아니 근데.
오늘도 드존이가 드존했다.
아니, 나 진짜 추리 개 잘했는데 사람들 아무도 안 믿어줘가지고 추리되는 거
역시 드존은 운전만 해야 돼.
리얼
실화냐고.
추리를 하면 안 돼.
진짜 찐마?
운전만 해!